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요 뉴스를 스케치해드리는 HTC 뉴스케치의 타프로입니다. 8월 7일 목요일, 오늘도 거품없이 신속하게 오늘의 미국 뉴스를 스케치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헤드라인입니다. 미국의 실업수당 수급자가 팬데믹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며 고용시장 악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규모 관세를 시행해 미국 경제가 회복할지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경제고문 스티븐 미런을 2026년 1월까지 임기에 연준 이사로 지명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장소로 UAE를 제안했으며 젤렌스키 대통령이 참여하는 3자 회담은 조건부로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무부는 김여정 부부장이 비핵화 외 다른 의제로 미국과 대화 가능성을 언급한 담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가자지구 완전 점령 계획을 밝혔지만 국내에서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시효가 지난 좀비 부채에 대해 소비자들이 부채 증명 요구와 시효 확인 등으로 대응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멜라토닌, 마그네슘, 발효식품, 비타민 D, 아슈와간다 등이 가벼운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오늘도 뉴스캐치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뚜렷한 둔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실업수당 수급 통계에서 팬데믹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는데요. 이하람 기자, 이번 수치는 어떤 의미를 갖는 건가요?
네, 노동부에 따르면 7월 말 기준으로 실업수당을 1주 이상 받은 지속적 청구자가 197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는 2021년 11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인데요. 연초 185만 명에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신규 실업 청구는 지난주 7천 명 증가에 그쳐 해고 자체는 크게 늘지 않은 모습입니다.
실업자 수가 늘고 있지만 해고는 많지 않다는 건 어떤 상황을 의미하나요?
이는 해고는 크게 늘지 않았지만 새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 장기 실업자가 많아졌다는 의미입니다. 또 다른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고용 증가율은 팬데믹을 제외하면 10년 만에 최저 수준에 가깝습니다. 결국 해고가 아니라 채용 부진이 문제라는 분석입니다.
이런 채용 둔화의 원인으로는 어떤 요소들이 지목되고 있나요?
전문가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고율 관세, 연방 지출 삭감, 이민 제한 조치 등을 복합적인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시행된 다수 국가 대상 수입 관세는 미국 내 기업의 수입 비용을 증가시켜 고용 계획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불확실성은 고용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글래스도어 수석 경제학자 데니얼 자우는 기업들이 불확실성 속에서 신규 고용을 미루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채용을 보류하거나 계획을 축소하는 기업들이 늘어나면서 구직자들이 열악한 일자리에 만족해야 하는 상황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공공부문에서도 감원 조치가 본격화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연방정부의 구조조정이 가속화되고 있으며 이는 민간 부문으로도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7월 대법원이 트럼프 행정부의 연방 일자리 감축 계획을 승인하면서 연말까지 공공부문 해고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고용 통계를 발표한 관료를 해임한 것도 논란이 됐죠.
트럼프 대통령은 노동통계국 국장 에리카 맥엔타퍼를 통계 발표 몇 시간 만에 해임했습니다. 대통령은 고용통계가 정치적으로 조작됐다는 주장을 펼쳤지만 이에 대한 근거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이례적인 해임 조치에 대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어떤 산업들이 관세와 경기 둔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나요?
유통, 건설, 제조업 분야가 타격을 받고 있으며 이들은 신규 채용과 설비 투자 계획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특히 수입 원가가 상승한 산업일수록 고용 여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편 사무직 등 화이트칼라 부문의 채용은 수개월째 정체 상태입니다. HTC 뉴스케치 이아람이었습니다.
경기 둔화 조짐 속에서도 아직 대규모 해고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채용 위축과 장기 실업자의 증가가 고용시장 전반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향후 고용지표의 추이를 더욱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했던 대규모 수입 관세가 마침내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에 엄청난 돈이 흘러들어오고 있다고 자평했지만 전문가들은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김윤범 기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열린 회의에서 관세 시행은 이제 시작일 뿐이라며 이 조치가 미국 경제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그는 반도체와 같은 첨단 기술 분야의 국내 투자에 면세 혜택을 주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애플은 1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 내 반도체 및 유리 생산 투자를 공개하며 이에 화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행된 관세 규모는 얼마나 되나요?
상무장관 하워드 루트닉에 따르면 이번 조치로 미국 정부는 월 최대 500억 달러의 관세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예일대 예산연구소는 미국 소비자들이 평균 18.6%의 수입세를 부담하게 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1933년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이런 관세가 미국 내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나요?
경제학자들은 기업들이 투자를 유보하고 소비자 지출이 둔화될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관세 부담은 결국 소비자 가격 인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실제로 나이키, 해즈브로, 플러샤임 등 여러 기업이 이미 소매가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해외 반응도 궁금한데요. 관세 대상 국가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트럼프 행정부는 보복 조치가 없다고 주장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캐나다는 미국 철강과 농산물 등의 보복 관세를 부과했고 중국과 유럽연합도 처음엔 반발하다가 협상 국면에서 일부 조치를 완화했습니다. 인도는 자국 농업과 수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미국과의 무역 합의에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관세 조치가 외교적 목적에도 활용되고 있다고 하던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무역 불균형 해소뿐 아니라 외교 정책 수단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태국과 캄보디아 간 국경 갈등이나 러시아산 원유 수입 같은 이슈에도 관세를 지렛대로 삼고 있습니다.
법적 논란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비상경제권을 근거로 많은 관세를 부과해 왔는데 이에 대해 일부 기업과 주정부, 시민단체들이 행정 권한 남용이라며 소송을 제기했고 일부는 법원에서 승소했습니다. 이 판결이 최종적으로 대법원까지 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확실성이 큰 상황에서 기업들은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까?
기업들은 비용을 줄이기 위해 공급망을 다변화하거나 미국 내 생산 확대를 모색 중입니다. 예를 들어 플로샤임은 중국 생산 비중을 줄이고 일부 제품을 베트남, 인도, 캄보디아로 이전했으며 미국 내 재고 확보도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관세가 예측 불가능하게 바뀌는 만큼 실시간 대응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관세 조치가 미국 경제 회복을 이끄는 지렛대가 될지 아니면 소비자와 기업의 부담으로 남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자문위원회 의장 스티븐 미런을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FRB 이사로 지명했습니다. 임기는 2026년 1월 말까지로 공석을 메우는 단기 임명입니다. 하버드대 경제학 박사인 미런은 일기 행정부부터 트럼프와 함께했으며 상원 인준 시 쿠글러 전 이사의 조기 사임으로 생긴 자리를 맡게 됩니다. 이번 결정은 차기 연준 의장 인선 경쟁 속에서 나온 것으로 파월 의장에 대한 비판과 금리 인하 압박이 이어지는 가운데 연준 재편 의지를 드러낸 조치로 해석됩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개최 후보지로 아랍에미리트 UAE를 지목했습니다. 크렘린궁은 양측이 이미 수일 내 회담에 합의했다고 전했지만 구체적 장소는 미정입니다. 미국이 제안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까지 포함한 3자 회담에 대해 푸틴은 원칙적으로 반대하지 않지만 선결 조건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현재로서는 젤렌스키와 직접 만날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즉각 휴전과 정상회담을 요구하고 있으나 러시아는 이를 협상의 마지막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미 국무부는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최근 담화에서 비핵화가 아닌 다른 의제에 대해 미국과 대화를 모색할 수 있다고 언급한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김여정은 미국이 북한의 핵 보유를 인정한다면 군축이나 긴장 완화 등 다른 협상은 가능하다고 시사했습니다. 미 측은 한국 정부와 트럼프 대통령 모두 북한과의 외교 의지를 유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미군 유해 송환, 한미 동맹 강화, 인도태평양 안보 협력 등을 대북 정책의 핵심 목표로 재확인했습니다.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가 가자지구 전체에 대한 군사 점령 의사를 밝혀 중동 정세가 다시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유미정 기자, 먼저 네타냐후 총리의 발언부터 전해주시죠.
네타냐후 총리는 미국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스라엘은 가자를 통치하려는 것이 아니라 점령한 뒤 위협이 되지 않는 아랍 세력에게 넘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이스라엘 안보 내각회의를 앞두고 나온 것으로 가자지구 군사작전을 확대하려는 의도가 읽힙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군 수뇌부는 총리의 계획에 반대하고 있다던데요.
그렇습니다. 참모총장 에얄 자미르를 포함한 고위 군 관계자들은 가자 재점령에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자시와 난민 캠프를 공습하거나 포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지만 지상 진입은 피하고자 합니다. 자미르는 이미 작전 목표는 달성됐다며 생사의 문제인 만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이 재점령을 반대하는 이유가 인질 문제와 병력 피로라는 보도도 있던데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여전히 20명의 인질이 생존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 22개월 동안 반복된 동원으로 예비군의 피로도 심각합니다. 현재 IDF는 가자지구의 약 75%를 장악한 상태입니다.
이런 움직임에 대해 하마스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하마스는 이스라엘의 점령 위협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마스 측 인사 바셈 나임은 이미 지난 22개월 동안 이스라엘군이 가자 전역을 누볐다며 남은 건 더 많은 죽음과 파괴뿐이라고 반발했습니다.
가자 현지 상황은 어느 정도로 악화된 상태인가요?
가자 인구 200만 명 중 다수가 여러 차례 거처를 잃고 텐트촌에 몰려 있습니다. 영양실조로 인한 사망도 속출하고 있는데요. 가자 보건부는 지난 하루 동안 4명이 추가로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전쟁 시작 이후 6만 명 넘게 사망했고 대부분 여성과 어린이입니다.
가자 주민들의 목소리도 전해졌죠?
네, 가자시 주민 파이살 함두나는 보안회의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어떤 것도 확신할 수 없다며 불안을 호소했습니다. 그는 네타냐후가 가자를 정말 점령한다면 남은 희망조차 사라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에서도 회의적인 시각이 있다고요?
전직 고위 관료이자 예비군 출신 한 인사는 전략 없이 흘러가는 전쟁이라고 비판하며 22개월 동안 420일 넘게 복무한 병사들의 피로를 언급했습니다. 또 다른 전직 국가안보보좌관은 1967년부터 2005년까지 이어졌던 가자 점령이 막대한 인명피해와 사회적 분열을 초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군과 정부 간 타협 가능성도 제기되는군요.
맞습니다. 전문가들은 네타냐후 총리가 군과 극우 연정 사이에서 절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IDF 작전국장을 지낸 이스라엘 지브는 참모총장의 제한적 작전안에 안보 내각이 동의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결국 민간 통치를 떠맡는 상황까지는 피하려는 모습도 보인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스라엘이 가자의 민간 통치까지 맡는 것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네타냐후 총리 역시 군 지도부와의 정면 충돌보다는 일단 정치적 명분을 챙긴 뒤 현실적인 절충으로 방향을 틀 가능성이 있습니다. HTC 뉴스케치 유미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의 균열과 국제사회의 시선 속에서 네타냐후 총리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갑작스러운 실직이나 질병으로 빚을 갚기 어려워지면 채권 추심이 시작됩니다. 채권자는 법으로 정해진 소멸 시효 내에만 소송을 제기할 수 있으며 시효가 지나면 시효 소멸 부채로 소송이 금지됩니다. 그러나 일부 추심업체는 이를 무시하고 위협하거나 좀비 부채로 되살려 추심하려 합니다. 오래된 부채는 이미 신용보고서에서 삭제됐더라도 헐값에 거래돼 여러 번 되팔리며 저소득층, 노인, 장애인이 주요 표적이 됩니다. 대처법은 먼저 신용보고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마지막 결제일을 확인해 시효 만료 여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채권자에게 부채 증명을 요구하고 법률구조단체나 주 소비자보호기관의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일부 주에서는 빚을 인정하거나 일부라도 갚으면 시효가 초기화된다는 점입니다. 돈을 마련할 수 없고 소송 위험이 없다면 불법적 위협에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불면증이 몇 달 이상 지속되면 우울증, 수면 무호흡증, 그리고 기저질환 가능성 등이 있어 전문 진료가 필요하지만 가끔 있는 불면에는 일부 보충제와 식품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시차 적응이나 야간 근무자, 늦게 잠드는 습관 교정에 유용하며 저용량을 취침 2시간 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긴장을 완화하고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과다 복용 시 부작용이 있습니다. 김치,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통해 수면질을 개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통한 자연 합성이 가장 좋으며 수면 리듬 조절에도 중요합니다. 아슈와간다는 스트레스 완화와 수면 질 개선에 일부 효과가 있으나 장기 안전성은 더 연구가 필요합니다. 에머슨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네요. 오늘을 붙들어라. 되도록이면 내일에 의지하지 말라. 그날 그날이 1년 중에서 최선의 날이다 라고요. 오늘 하루를 최선의 날로 한번 삼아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뉴스케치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진행의 타프로였습니다.